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왕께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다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팔월 삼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그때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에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팔월 첫째 주가 밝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사야 십팔 장 말씀으로 조용히 감찰하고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당시 시대 상황은요, 앗수르가 장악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점점 반앗수르 분위기가 생겨나게 됩니다. 먼저 아람 나라와 북이스라엘이 먼저 동맹을 맺고 유다에게 함께 동맹을 맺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구스라는 강대국이 동맹을 제안을 합니다. 자, 유다에게는 선택이 많아졌습니다. 앗수르에 엎드릴 것인지 아니면 반앗수르로 아람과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을 것인지 아니면 구스와 함께 동맹을 맺을 것인지, 자, 여러 가지 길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과도 또 구스와도 동맹을 맺지 말라 하십니다. 구스는 앞으로 오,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구스가 예루살렘에 와서 경배할 날이 곧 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자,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첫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때를 분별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과 같은 인물은요, 어, 사울 왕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때에 자연스럽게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전도서 삼 장에서도 죽일 때와 치료할 때, 헐 때와 세울 때, 울 때와 웃을 때 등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요, 때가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금같이 이렇게 어렵게 하는 이 코로나 난리 때에는요, 어, 가만히 감찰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도 좋겠다 싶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가만히 기다린다는 것은요, 굉장히 어렵지요. 무엇인가 해야지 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속하게 역사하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 한참을 기다리실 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바로 아들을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약속하신 지 이십오 년이 지난 후에 이삭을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욥에게 나타나셔서 모든 것이 사탄의 시험임을 말씀하시면 될 건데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욥이 괴로움에 처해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자, 하지만 아브라함이나 욥이나 그리고 성경의 많은 인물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침묵하고 기다리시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죄인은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자, 하나님은 지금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하고 계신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조용하시지만 다 뜻과 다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확신해야 됩니다. 우리도 잠잠히 기다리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때로는 조용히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좋겠다 싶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는 항상 선하다 하는 것입니다. 항상 변하지 않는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은 항상 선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길을 준비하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방민족 구스와 동맹을 맺는 순간 유다의 신앙이 흔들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가만히 기다리며 믿음을 지키면 너희를 책임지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버리고 신앙을 잊어버리는 행동을 하지 마시고 오늘은 천천히 한번 걸어가 보자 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고 또 잠잠히 주의 은혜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녀 교육도 자녀의 이 적성과 소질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오랜 기다림이 필요한데 부모의 이 조급한 마음이 오래 기다리지 못합니다. 소질과 이 적성보다는 성적을 위해서 이 학원으로 이 아이들을 내모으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 이 부모의 한계이다 하는 것입니다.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지 못하면 아이들이 도태될까 봐 부모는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속을 썩이는 자녀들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자녀에게도 좀 기다려주면 어떨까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기도하실 때에 기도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를 달라고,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의 간섭을 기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